Bonjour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원스쿨 프랑스어 기초회화의 강사 클라라입니다. 오늘은 팔 강 배울 차례인데요. 먼저 퀴즈부터 풀어보도록 하죠. 오늘의 퀴즈입니다. 빠밤! 프랑스에서는 식당이나 레스토랑이 아니더라도 식사가 가능하다? 과연 그럴까요? 자, 삼 초 드리겠습니다. 삼, 이, 일. 정답은 오입니다. 우리는 보통 뭐 식당이나 레스토랑에 가서 밥을 먹잖아요. 그런데 프랑스에 가보면 카페에서도 노천 테라스에서도 옆에서 에스프레소 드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또 옆에 오믈렛 드시는 분도 계시고 굉장히 다양합니다. 우리나라의 브런치 카페 그런 느낌으로 프랑스의 대부분의 카페들은 모두 간단한 식사가 가능해요. 물론 체인점은 예외겠죠. 체인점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별벅스 컵 카페 이런 데 빼고는 카페에 가면 대부분 식사가 가능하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친구랑 만났을 때 주위에 뭐 레스토랑이 없다고 해서 뭐 먹지 하지 마시고 카페에 가서 맛있는 식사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퀴즈 한번 맞춰보고요. 오늘의 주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오늘의 주제는 바로 제안하기입니다. 이제 레오랑 클라라 좀 친해졌으니까 아, 나 배고프다 뭐 먹으러 갈래? 이런 제안하는 표현도 배워봐야겠죠? 세 가지 핵심 포인트로 나누어서 살펴볼 건데요. 첫 번째로 avoir 동사의 관용 표현. 우리 원래 avoir 동사 하면 가지다, 소유하다라는 뜻의 동사인데 관용 표현으로서도 쓰일 수가 있어요. 나 배고파, 나 갈증나 같은 표현으로 쓰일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 정관사 축약. 친구가 옆에서 배고프다 하는데 그냥 있을 수 없죠? 어디에 가자라고 얘기를 할 때 aller라는 동사, 가다 동사를 활용할 텐데 그때 정관사 축약에 대해서 꼭 아셔야 됩니다. 그 표현 알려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제안과 승낙, 뭐 하러 갈래? 라고 했을 때 음 좋아, 어, 왜 안 되겠어? 라는 표현들 여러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우리 친구들의 대화부터 듣고 오시죠.
J'ai faim.
Moi aussi, et j'ai soif.
Tiens, tu veux manger quelque chose?
Oui, je veux bien. On va au restaurant?
C'est une bonne idée. Sinon, tu veux aller à la boulangerie?
Pourquoi pas?
네, 오늘의 대화 세 가지 포인트로 나누어서 첫 번째로 살펴볼 건데요. avoir 동사의 관용 표현, 아까도 말씀드렸겠지만 avoir 동사, 가지다, 소유하다, 영어의 to have에 해당하는 동사였죠. 그런데 avoir 동사 뒤에 무관사 명사로서 쓰였을 때 나는 어떠한 상태야 라는 관용 표현도 가능하게 됩니다. 우리 먼저 나는 가지고 있다, 즉 나는 어떠어떠한 상태이다 라는 뜻의 j'ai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J'ai.
J'ai. 그렇죠. 이 뒤에 무관사 명사 붙여서 나는 어떤 상태야 라는 표현 만들어 볼게요. 자, 허기와 갈증 가져왔습니다. 너무 배고플 때 우리 허기 느끼죠? 프랑스어로는 la faim, la faim. 자, A, I, M가 오면 la femme라고 하고 싶을 것 같은데 절대 아닙니다. 비모음이고요. La faim이라고 해주셔야 돼요. 한 번 더 읽어보죠. La faim. Bien. 이번에는 목이 너무 말라요. 이때 뭘 느끼죠? 갈증 느낍니다. 갈증은 la soif, la soif. O, E 오게 되면 우아 발음 나는 거 기억하시죠? La soif. Très bien. 자, 이번에는 제가 엄청 좋아하는 단어 중 하나인데요. 바로 잠졸음입니다. 제가 졸음이 그렇게 그렇게 많을 수가 없어요. 졸음, 프랑스어로는 le sommeil, le sommeil. E, I, L가 오면 L 아니죠. A 발음이 납니다. 잠졸음, le sommeil. Très bien. 자, 이번에는 두려움입니다. 어, 나 무서워 라고 할 때 쓰일 수 있는 그 명사인데요. La peur, la peur. E, U, R 발음, E 발음 제대로 하시면서 두려움 한 번 더 la peur. Très bien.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하죠. 나, 나는 배고파, 나는 배가 고픈 상태야 라고 할 때 j'ai 뒤에 무관사 명사 붙여주면 되겠죠? J'ai faim, j'ai faim. 한 번 더 j'ai faim. 그렇죠. 나는 무서워 라고 할 때 마찬가지로 j'ai 뒤에 두려움이라는 명사 무관사로 써주시면 되겠죠. J'ai peur, j'ai peur. 한 번만 더 j'ai peur. Très bien. 이렇게 해서 친구가 뭔가 아, 나 배고파, 나 목말라 라고 얘기하는데 그냥 두고 보면 친구가 아니죠. 어디 같이 가자라고 얘기해야 될 텐데 그때 사용되어 있는 동사입니다. 자, 가다 영어의 to go에 해당하죠. 프랑스어로는 이렇게 쓰고요. 발음은 aller, aller. E, R로 끝나니까 일 군 동사겠네요 하시는 분들 아닙니다. 생긴 건 그렇게 생겼지만 삼 군 불규칙 동사예요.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가다 한 번만 더 aller. Très bien. 자, 그럼 동사 변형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나는 간다. Je vais. Je vais. 너는 간다. Tu vas. Tu vas. 그는 간다. Il va. Il va. 그녀는 간다. 마찬가지로 elle va. Elle va. 우리는 간다. Nous allons. Nous Allons 연음 있고요. 너희는 간다, 당신은 간다. Vous allez, vous allez. 마찬가지로 연음 있고요. 그들은 간다, ils vont, ils vont. 그녀들은 간다, elles vont, elles vont. Très bien. 자, 이제 aller 동사의 동사 변형 잘 알고 계시니까 복습 꼭 해주세요. 그러면 나는 간다라고만 할 수 없죠. 어디에 가는지 장소를 좀 더 디테일하게 얘기해주고 싶어요. 어디에 가다라고 할 때 전치사 à 활용합니다. 우리 전치사 à는 어디 어디에 해당하는 전치사이거든요. 같이 읽어볼게요. Aller à, aller à, aller à 뒤에 장소명사 붙여주면 장소에 가다라는 표현이 되는데요. 이때 장소명사는 정관사와 함께 사용을 해줍니다. 정관사 le, la, les 기억하시죠? 그런데 이때 전치사 à와 정관사는 그냥 그렇게 올 수가 없어요. 축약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정관사 축약 한번 살펴볼게요. 전치사 à와 정관사가 만났을 때 먼저 à와 le가 만났을 때는 이렇게 쓰고요. 발음은 오, 오, 한 번 더 오. 그렇죠. 아, u가 오면 오 발음 나는 거 기억하시죠? 그리고 à와 la가 만나면 à la, à la. 그렇죠. 아, 라지만 부드럽게 이어서 읽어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à la 아니고 à la. Très bien. 마지막으로 전치사 à와 정관사 les 복수형이 만나게 되면 aux, aux. 그렇죠. 앞서 나온 이 아, u일 때와 똑같이 발음이 나지만 x 하나 더 붙어줍니다. 복수입니다. Aux. Très bien. 자, 그럼 정관사 축약까지 배웠으니까 우리 장소명사 한번 배워보도록 해요. 자, 여러분 보통 배고프면 어디 가세요? 바로 레스토랑 식당 가시죠. 프랑스어로 이렇게 쓰고요. 발음은 le restaurant, le restaurant. 식당, 레스토랑 뭐라고 하죠? Le restaurant. Bien. 그리고 우리 프랑스 하면 또 제과제빵의 나라잖아요. 빵집이 빠질 수가 없습니다. 빵집은 프랑스어로 la boulangerie, la boulangerie. 한 번 더, la boulangerie. 그렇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레스토랑에 그리고 빵집에 라고 해줄 텐데 전치사 à를 이 앞에 붙여줄 거예요. 그럼 이때 전치사, 정관사 축약이 일어나겠죠. 레스토랑의 식당에 au restaurant, au restaurant. 그렇죠. restaurant이 남성 명사이기 때문에 à와 le가 만나서 au 되었습니다. 식당에 au restaurant. Très bien. 이번에 빵집에 가볼게요. À la boulangerie.
À la boulangerie. 그렇죠. 전치사 à 뒤에 la가 붙으면 축약은 없지만 부드럽게 이어서 à la라고 해주셔야겠죠? 빵집에 à la boulangerie. Parfait. 자, 그럼 빵집도 가고 식당도 가는데 여러분들 친구 만났을 때 할 거 없으면 어디 가세요? 저는 영화관에 갑니다. 영화관은 프랑스어로 le cinéma, le cinéma. 영화관 한 번 더 le cinéma. Très bien. 그리고 정말 이상하게도 전 그렇게 영화가 시작하려고 할 때 불 다 꺼지면 그렇게 화장실이 가고 싶더라고요. 화장실도 알려드릴게요. 프랑스어로 이렇게 쓰고요. 복수명사로 쓰입니다. Les toilettes, les toilettes. 화장실 한 번 더 les toilettes. 그렇죠. 오, 이, 오니까 우아 발음 제대로 살려주세요. 자, 그럼 영화관에 화장실에 가볼게요. 전치사 à, 정관사 축약 주의하면서 영화관에 au cinéma, au cinéma. 화장실에 aux toilettes, aux toilettes. 한 번씩 더 읽을게요. Au cinéma, aux toilettes. Très bien. 자, 그럼 이제 우리 한번 대화 나눠보도록 하죠. 너 어디가? 하고 물어볼 거예요. 자, 어떻게 만드느냐? 우리 어디에? 라는 뜻의 의문사 où 기억하시죠? 자, 너는 간다. 기억하세요? Tu vas 였습니다. Tu vas 뒤에 어디에 해당하는 의문사 ou만 붙여주시면 돼요. 같이 해볼게요. Tu vas où? Tu vas où? 같이 한 번 더 시작. Tu vas où? 그렇죠. 나는 빵집에 가 라고 얘기하네요. 나는 간다. Je vais 뒤에 빵집에 à la boulangerie 붙여주면 됩니다. Je vais à la boulangerie. Je vais à la boulangerie. Très bien. 자, 이번에는 너희들 어디가 하고 물어볼게요. 너희는 간다 뒤에 어디에 붙여주시면 되겠죠? 같이 해볼게요. Vous allez où? Vous allez où? 우리는 영화관에 가. 우리는 간다 라고 하니까 주어 nous 활용해서 얘기해주면 되겠고요. 영화관에 au cinéma 기억하면서 Nous allons au cinéma. Nous allons au cinéma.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우리 한번 뭐뭐 할래라고 제안을 해보도록 할게요. 야, 그냥 가, 나는 간다라고만 얘기할 수 없죠? 뭐 하러 갈래? 라고 물어보는 표현인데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 저번에 원하다라는 뜻의 vouloir 동사 활용했었던 거 기억나시죠? 그거 활용해서 너 동사 원형 하기 원해? 라고 물어볼게요. 자, 따라해 볼게요. Tu veux 동사 원형, Tu veux 동사 원형? 그렇죠? Tu veux 너는 원하니 동사 원형, 동사 원형 하기를 원하니 라는 제안의 표현이 됩니다. 동사 원형 할래? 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또 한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뭐 하러 갈래? 라는 뜻의 제안 표현인데요. 따라해 볼게요. On va 동사 원형, on va 동사 원형. 어, 이 on 뭔가 생소하다 싶은 분들 계실 거예요. 주어 nous와 같은 의미로서 우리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그냥 nous 활용하면 되지 왜 on이 왔나요 하시는 분들, 이 주어 on은 구어에서 굉장히 많이 활용되는 그런 주어입니다. 왜 그러느냐? 우리는 간다. 주어 nous를 활용하게 되면 nous allons이 되죠. 그런데 이 on 같은 경우에는 동사 변형이 삼 인칭 단수, 즉 il, el일 때와 동일합니다. 그는 간다, il va였죠. 그래서 우리는 간다, on va가 됩니다. 훨씬 더 짧죠? 그래서 구어에서는 nous보다도 on을 훨씬 더 많이 사용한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On va 뒤에 동사 원형 붙어주면 동사 원형 하러 갈래? 라는 제안의 표현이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한 번만 더 읽어볼게요. On va 동사 원형 bien. 자, 그럼 친구랑 뭘 하러 갈까요? 대부분 배고프고 목마르면 먹으러 가고 마시러 가죠? 그래서 먹다, 마시다 동사 알려드릴게요. 먹다, manger, manger. 마시다는 boire, boire. 그렇죠? 오, 이, 우와 발음 주의하세요. manger는 일 군 규칙 동사고요. boire는 삼 군 불규칙 동사입니다. 자, 그런데 먹으러 갈래? 마시러 갈래도 좋지만 뭐 먹으러 갈래? 무언가를 먹으러 갈래? 라고 물어보는 것이 훨씬 더 뭔가 좀, 어, 정확하죠. 그래서 무언가에 해당하는 부정대명사도 같이 알려드릴 거예요. 무언가를 먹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Manger quelque chose. Manger quelque chose. Quelque chose 하게 되면 영어의 something에 해당해요. 무언가라는 뜻이죠. 동사의 뒤에 붙여줍니다. 무언가를 먹다. 한 번 더 manger quelque chose. 자, 무언가를 마시다 가볼게요. 마찬가지로 boire 동사 뒤에 quelque chose 붙이면 되겠죠? Boire quelque chose. Boire quelque chose. Très bien. 자, 그럼 우리 이번에는요, 제안을 해봤으니까 승낙을 해봐야겠죠. 아, 야, 좋아 라고 얘기할 때 어떻게 얘기하느냐? 가장 standard하게 Oui, je veux bien. Oui, je veux bien. 자, je veux 하게 되면 나는 원해 라는 뜻이죠. 어, 나는 원해. 어, 나 좋아 라는 표현이 되는 겁니다. 한 번만 더. Oui, je veux bien.
자, 이 표현 말고 또 다른 게 있어요. 아, 야, 진짜 좋은 생각이다 라고 얘기할 때 good idea 영어로 이렇게 이야기하죠? 프랑스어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C'est une bonne idée. C'est une bonne idée. C와 une는 연음해 주셔야 되겠고요. bonne는 좋은이란 뜻입니다. 그런 뜻의 형용사예요. idé는 아이디어, 생각이기 때문에 어, 그것은 좋은 아이디어다, 좋은 생각이다. 야, 좋은 생각이야. C'est une bonne idée. Très bien. 마지막으로 더 간결하면서도 조금 더 센스 있는 표현 알려드릴 거예요. 바로 물론이지 라는 표현이에요. 따라해 볼게요. Pourquoi pas? Pourquoi pas? Pourquoi 하게 되면 왜? 라는 뜻의 의문사인데요. pas는 부정 표현이죠. 왜 안 되겠어? 라는 뜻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이 말이 바로 야, 물론이지, 당연하지, 야, 좋아 라는 뜻으로 많이 쓰인다는 거. 한 번 더 해볼게요. Pourquoi pas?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한번 물어볼게요. 너 뭔가 먹을래? 너에게 물어봅니다. 너 무언가를 먹기 원하니? 하고 제안해 볼게요. Tu veux 활용해서 Tu veux manger quelque chose? Tu veux manger quelque chose? 그랬더니 어, 좋아 라고 얘기합니다. 가장 standard하면서도 자주 쓰이는 그 표현 je veux 활용해서 Oui, je veux bien. Oui, je veux bien. 한 번만 더 읽어볼게요. 쭈르륵. Tu veux manger quelque chose? Oui, je veux bien. 좋아요. 자, 이번에는 우리 뭔가 마실래? 우리 뭔가 마시러 갈래? 라고 물어볼 때 우리 on va 동사 원형 활용했죠? On va boire quelque chose? On va boire quelque chose? 어, 야, 좋은 생각이야. 영어의 good idea. 프랑스어로 뭐라고 하죠? 바로 c'est une bonne idée. C'est une bonne idée. 자, 쭈르륵 한번 읽어보죠. On va boire quelque chose. C'est une bonne idée. 아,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제안과 승낙까지 모두 해보았으니까 한번 아까 들었던 대화 다시 듣고 올게요.
J'ai faim.
Moi aussi, et j'ai soif.
Tiens, tu veux manger quelque chose?
Oui, je veux bien. On va au restaurant?
C'est une bonne idée. Sinon, tu veux aller à la boulangerie?
Pourquoi pas?
네, 이번에는 우리가 들은 대화 한번 분석해보고 따라 읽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우리 클라라가 얘기를 합니다. 배가 고픈가 봐요. J'ai, 나는 가지고 있어. Faim, 허기를, 나 배고파 라고 얘기합니다. 따라 읽어볼게요. J'ai faim. 그랬더니 우리 레오 옆에서 보고 있다가 moi aussi, 나도 그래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굉장히 많이 반복해서 다들 알고 계시죠? Et, 그리고 j'ai, 나는 갖고 있어. soif, 갈증을, 나 목말라 라고 얘기합니다. 읽어볼게요. Moi aussi, et j'ai soif. 그랬더니 클라라가 물 만난 고기처럼 이렇게 얘기합니다. Tiens, 야, 자, tu veux, 너는 원하니? 라고 물어보죠. Manger quelque chose. Manger, 먹다죠. Quelque chose, 무언가. 너 무언가 먹기를 원하니? 뭐 먹으러 갈래? 라고 물어보는 표현이 되는 것이죠. 제안의 표현이 됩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Tiens, tu veux manger quelque chose? Bien. 그랬더니 우리 레오가 얘기합니다. Oui, 음, je veux bien. 나는 원해. 어, 나 좋아. 라고 얘기를 합니다. On va. 자, 아까 배웠었죠? 또 다른 제안의 표현. 우리 뭐뭐 하러 갈래? 라고 할 때 on va 활용했었죠? Au restaurant 하게 되면 식당에, 레스토랑에니까 우리 레스토랑에 갈래? 하고 물어보는 표현이 됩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Oui, je veux bien. On va au restaurant. 그랬더니 우리 클라라가 너무 기뻐하며 얘기합니다. C'est une bonne idée. 자, 여기서 c'est 는 뭐뭐이다 이거 une bonne idée 하면 좋은 아이디어란 뜻이죠. 좋은 아이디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뒤에 sinon이 붙었네요. Si, 만약에, non, 아니면 이란 뜻으로 만약 아니면 있잖아 라고 얘기를 합니다. Tu veux, 너는 원하니? Aller à la boulangerie? 빵집에 가기를 원하니? 빵집에 갈래? 라고 또 제안을 해보죠. 빵집에 사실 가고 싶었나 봐요. 같이 읽어볼게요. C'est une bonne idée. Sinon, tu veux aller à la boulangerie? Bien. 그랬더니 우리 레오가 얘기합니다. Pourquoi? 왜? Pas 안 되겠어? 왜 안 되겠어? 즉 물론이지 라는 표현이죠. Pourquoi pas? Très bien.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대화까지 완벽하게 여러분들 걸로 만들어 보았고요. 한 걸음 더 이제 여기서 표현을 한 가지 배워볼 텐데 우리가 여러 가지 장소명사 배웠다 보니까 프랑스에서 실질적으로 자주 사용되는 표현 알려드리려고 해요. 바로 직업명사의 사무실에 라는 뜻입니다. 우리 chez 하게 되면 누구누구의 집에 라는 뜻으로 뒤에 보통 강세형 인칭 대명사 활용하는데 chez le 정관사와 함께 직업명사가 오게 되면 그 직업명사의 사무실에 라는 뜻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chez le 뒤에 치과의사가 오게 되면 치과의사의 사무실에 라고 직역은 되지만 사실상 치과에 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한번 읽고 넘어갈게요. Chez le 직업명사, chez le 직업명사.
그럼 함께 쓰일 수 있는 직업명사 알려드릴게요. 바로 치과의사 바로 나왔습니다. 프랑스어로는 dentiste, dentiste. 그리고 미용사도 있어요. 미용사는 coiffeur, coiffeur. 자, 이 경우에는 chez le 뒤에 coiffeur 붙어주면 미용사의 작업실에, 즉 미용실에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플로리스트도 있습니다. 플로리스트는 fleuriste, fleuriste. E, U, R 발음, R 발음 살려주면서 한 번만 더 fleuriste. 그렇죠? 플로리스트의 사무실에라는 말은 결국은 꽃집에라는 의미가 되겠죠? 마지막으로 제빵사입니다. Boulanger, boulanger. 그렇죠. 제빵사의 사무실에, 즉 빵집이 되는 거겠죠. 자, 우리 문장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너 어디가? 라고 한번 물어보죠. 너는 간다. Tu vas 뒤에 어디에? 라는 뜻의 où 붙였던 거 기억하시면서 Tu vas où? Tu vas où? 나는 치과에 가 라고 할 때 chez le 직업명사 활용해서 Je vais chez le dentiste. Je vais chez le dentiste. 실질적으로 프랑스에서 이렇게 표현을 굉장히 굉장히 많이 활용한다는 거, 대부분 이렇게 쓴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이번에는 너희들 어디가? 라고 물어볼게요. 주어 vous 활용해서 Vous allez où? Vous allez où? 우리는 빵집에 가. 주어 nous 활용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Nous allons chez le boulanger. Nous allons chez le boulanger. 그렇죠? Chez le 뒤에 제빵사 boulanger가 붙어주니까 빵집에 라는 표현이 완성되었어요. 한 번만 더 읽고 마치죠. Nous allons chez le boulanger. Parfait. 자, 이렇게 해서 한 걸음 더까지 맞춰보았습니다. 저는 다시 구강으로 만나뵐게요. Au revoir.